자, 만세길로 접어듭니다. 지금 행하고 있는 곳은 구포 성심병원을 갑니다. 어제부터 컨디션이 조금 이상하더만은 그냥 곧볼이 들었어요. 내가 치 내리는 다음으로 무서워하는 게 감기거든요. 이 면역을 막 완전히 바닥치게 만들더라고. 그리고 빨리 나서야 되는 게 다음 주 목요일날 사박 오일 일정으로 제주 서귀포 하례농원 일정이 잡혀버렸어. 비행기 티켓이 날라오는 바람에 이거는 빼도 박도 못하고 가야 됩니다. 올해는 어째 안 가나 했더만은 이것도 아니네요. 조금 가서 일꾼도 좀 도와주고 제주도 해풍도 좀 맞고 그래 올라 그러면은 감기부터 나서야 됩니다. 무조건 성심병으로 쫓아가야 돼. 에휴, 몸이 서근하니까 그래요. 서귀포 하례농원 일정이 그렇게 긴 여정이 아니라서 다행인데 그래도 이 컨디션이 좋아야 된다고. 아, 어제 전령 해안 산책로 걷는데 몸이 조금 이상 신호가 오더라고요. 아, 어제 또 기 빠진 날이라고 또 딸 아들 내까지 와가지고 입맛이 없어져 버렸어. 아, 또 주사 맞고 약을 처방받아야죠. 아프는 데는 장사가 없어. 병원 가야 돼. 장사가 없어. 해놓고요. 해놓고 병원에 가야죠. 자, 갑니다. 진료받으러. 자, 진료받으러 갑니다.
약국에 약 타러 갑니다. 이 썩은 몸 참, 아, 대책 없어. 에이. 자, 성심병원의 진료를 보고요. 덕천로에 있는 차량 파킹 장소로 이동합니다. 오늘 거기도 뭐 약을 타야 된다 하나 어쩐다 하나. 일단 내부터 살고. 어. 아, 나는 시 내리는 다음으로 감기가 무서워. 낙동대로에서 덕천교차로를 지나고 있습니다. 이곳을 지나면은 만덕대로가 되겠죠. 자, 지금부터는 만덕대로가 되는 것입니다. 겨울 때마다 감기가 안 들 때가 없어. 아, 무조건 감기는 빨리 잡아야 돼. 기침 함 하기 시작하면요, 상당히 오래 합니다. 에이, 미친다니까. 말을 하려 그러면 기침 나오고 기침 나오고 그렇다고. 빨리 잡아야 돼. 그리고 다른 사람도 전염시키고 해서 마스크를 꼈습니다. 자, 젊음의 거리 합류하죠. 젊음의 거리. 어.
아, 아, 에이, 감기 그 참. 에이, 썩은 몸이 돼가지고, 씨. 이 썩은 몸을 의하리까. 우리 마이 단골집 만수생고기입니다. <coughs> 아이고, 기침 넣기 시작한다. 안 되는데. 아이고, 좋아가지고. 음. 덕천로 도로변과 합류했습니다. 횡단보도를 지나죠.
덕천로 골목길입니다. 이게 옛날에는 여기가 계곡이에요. 계곡. 덕천로 골목길. 내려온나?
아, 차 좀 빼가야 돼.
차량을 덕천로에 파킹해 놓고요. 갑니다. 아, 싫어가지고 약 먹고 누워야 되겠다. 누워야 돼. 아, 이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더 아프기 전에. 덕천리로 달려갑니다. 필, 필, 필.
보조 배터리 용량이 너무 커가지고요. 이, 이만 원짜리를 하나 사야 되겠다. 아, 비행기 기내 반납이, 반입이 안 돼. 그래가지고 삼성 서비스 가가지고 이만 원짜리를 하나 사야 되겠다. 지금 라이딩하고 있는 이 길은 백양대로죠. 그리고 덕천교차로입니다. 삼성전자 서비스 가가지고 보조 배터리 하나 살랍니다. 아, 참. 돈을 쓸 때는 써야 돼. 덕천교차로입니다. 덕천교차로. 덕천교차로를 지나고 있죠. 이제 삼성전자 서비스로 갑니다. 삼성전자 서비스. 이곳 펜스에다가 파킹 시켜놓고요.
삼성전자에 금방 갖다 놨는데요. 이만 원짜리가 육만 육천 원에 너무 비싸. 그러니까 인터넷 살라고요. 내가 한 오만 원만 해도 샀을 건데 육만 육천 원이라. 와, 이만 원짜리가. 음, 용량을 너무 큰 거 사놔도 문제가 돼. 에이. 근데 또 그런 거 안 살 수도 없고. 비행기 기내 반입이 이만 밖에 안 되더라고요. 아, 그 참, 전에 이만짜리 있었는데 고장이 나더라고, 이것도. 항상 여기는 복잡하죠.